공부 잘하는 순위는 3등이 머리 좋은 사람, 2등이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 1등이 직전에 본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직전에 보려면 내가 공부했던 모든 거를 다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빠른 속도로. 그러려면 단권화가 당연히 필요한 거겠죠. 단권화는 공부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스킬이라고 생각을 해요. 단권화를 해놓고 이거를 제 생각에는 한 5회독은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시험이든지 내가 진짜 자신감을 가지려면.
오늘의 주제, 사법고시 변호사가 알려주는 진짜 단권화 공부법. 변호사님, 단권화가 뭔가요? 이게
한자로 치면 호단이 들어가는 거 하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권의 책으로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과학 과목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과학 과목이면 교과서도 엄청 많고요. 문제집은 그거보다 더 많죠. 근데 그 내용들을 모두 다 머릿속에 집어넣는 게 쉽지 않은 일이죠. 그리고 시험 때 내가 공부했던 책이 한 5권에서 10권이 있다고 칩시다. 그거를 과연 내 머릿속에 다 집어넣고 시험을 볼 수 있을까요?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쵸. 실제로 못 봅니다. 학생들의 수험을 목적으로 하는 공부라고 한다면 그것은 연구를 하거나 아니면 진짜 대학 교수처럼 그 내용에 대해서 심도 있게 파헤치는 게 아니거든요. 단순히 공부의 효율성을 도모하는 측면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권화라는 건 어떤 거냐면 엄청 많은 문제집에 있는 내용을 내가 가지고 있는 기본서 한 권에다 요약을 해서 정리를 하는 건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왜 공부에 있어서 도움이 되냐면 제가 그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공부 잘하는 순위는 3등이 머리 좋은 사람, 2등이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 1등이 직전에 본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직전에 보려면 내가 공부했던 모든 거를 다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빠른 속도로. 그러려면 단권화가 당연히 필요한 거겠죠.
변호사님, 그럼 사법고시 준비할 때 단권화를 어떻게 활용했나요?
사법시험 준비할 때는 진짜 책 두께가 막 3000페이지, 4000페이지 막 이러거든요. 수험생들이 사용하는 교재만 해도 한 막 대여섯 개, 10개가 넘고 막 이랬어요. 근데 그 내용을 어떻게 다 집어넣습니까? 못 넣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기본서를 보고요. 그 다음에 참고할 만한 학원 시중 교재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중에서 책에 없는 내용을 좀 집어넣고 책 빈 공간에 쓴다든지 포스트잇을 이용한다든지 연습장 찢어서 거기에다 쓴 다음에 집어넣고 그렇게 해서 나만의 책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때 제가 썼던 방법은 학교 수업 시간에 배웠던 거는 그날 웬만하면 복습을 끝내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날 사회를 배웠다. 그 내용을 교과서에 읽으면서 밑줄 먼저 긋겠죠. 처음에는 연필로 긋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2회독, 3회독 때문에 중요한 부분 형광펜으로 표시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처음에는 뭐가 중요한 내용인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이 열심히 들었다고 하더라도 이 정보가 막 이렇게 흩어져 있거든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까먹을지 모르는 정보예요. 그래서 책을 한번 읽어보면서 선생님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체계를 잡고 딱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문제를 풀지 않겠습니까? 대부분 학생들은 책을 읽고 문제 풀고 채점 매기면 끝이에요. 하지만 그렇지 않고 문제를 풀면 교과서를 하나하나 대입해 보면서 읽었습니다. 없는 부분이 있으면 표시해놓고 그게 만약에 세트로 모르는 거다 그러면은 그거를 잘라 붙이던 아니면 적던 해가지고 그 책 안에다 집어넣고요. 그 작업을 거친 다음에 다시 책을 읽어봅니다. 그렇게 하면 3회독이 되거든요. 그리고 주말에 한번 다시 이 부분을 가볍게 스킵하는 거예요. 시간이 남으면 다른 문제집을 풀면서 또 모르는 내용을 집어넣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 문제집 2권과 책 한 권이 내 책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시험 직전에 보고, 그렇게 하면은 시험을 못 볼 수가 있을까요?
그래도 사법고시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사법시험은 워낙 범위가 넓기 때문에 쉽진 않지만 최소한 중고등학교 시험 공부나 아니면 수능 같은 경우는 그런 작업을 거쳤을 때는 남들보다 시간을 2배에서 3배 정도 이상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이과는요? 이과는 단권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문과용 공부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주변의 의사들도 보면 의대 가가지고 공부할 때 본인들도 양이 너무 많으니 단권화를 시켜서 공부를 하더라고요. 모든 공부에 통용되는 것 같습니다. 공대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요.
단권화는 어떤 과목에 특히 좀 추천하시나요?
사회나 과학은 당연한 거고요. 국어나 영어도 마찬가지죠. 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언어기 때문에 언어에 대한 그 정보 처리 능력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단권화를 통해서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하면 나의 것이 될 수 있고요. 근데 수학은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수학은 기본 개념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안에다가 내가 모르는 개념이라든지 문제를 집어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진짜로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수능에 나오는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출문제를 토대로 해서 개념 노트를 만들고 거기에 대해서 가벼운 문제들을 적어 넣으면서 나만의 노트를 만드는 겁니다. 결국에는 제 생각에는 모든 과목에 다 통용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권화 노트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핵심 원칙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메타인지 아닐까요? 내가 알고 있는 것, 모르고 있는 것, 내가 이해하고 있는 것, 내가 암기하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을 구별해서 다른 책에 있는 내용을 옮기던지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내가 단권화 한 책을 그냥 이대로 단권화 했다, 끝! 이러면 아무짝에 쓸모없어요. 이거를 또 보고 또 보고 해야 되는 거예요. 다만 이런 건 있죠. 사람이 어떤 특성이 있냐면 A라는 교재와 B라는 교재가 있는데 동일한 내용에 대해서 다르게 서술하는 게 있어요. A라는 교재를 봤을 때는 이걸로 열심히 공부를 했다면 B라는 교재를 보면은 이게 잘 안 읽혀요. 하지만 A라는 교재는 다시 보면은 잘 읽힌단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익숙해서 빨리빨리 읽을 수 있는 것, 그거는 내 기본서거든요. 내 기본서를 가지고 내용을 추가를 한 거예요. 그러면 그게 적게는 두세 개, 많게는 5권, 10권의 책을 내 기본서 안에다 넣고, 그 다음에 내가 한 번 읽었고 두 번 읽었던 거니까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으면 그게 내 걸로 되는 게 훨씬 더 빨라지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단권화는 공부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스킬이라고 생각을 해요. 단권화를 해놓고 이거를 제 생각에는 한 5, 6회독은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시험이든지 내가 진짜 자신감을 가지려면. 그리고 그 5, 6회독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는 게 아니라 제대로 이해를 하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암기를 해서 시험 때는 기계적으로 풀어야 됩니다. 단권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해한 거를 암기하는 게 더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단권화의 스킬까지 포함을 시키면 매우 효율적인 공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단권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공부에 대해서 단권화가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